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오늘 주시는 말씀은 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너희는 지나간 일을 기억하려고 하지 말며 옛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이 일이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들짐승들도 나를 공경할 것이다. 이리와 타조도 나를 찬양할 것이다. 내가 택한 내 백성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광야에 물을 대고 사막에 강을 내었기 때문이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내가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이틀 남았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도도 잘 마무리하고자 이번 주는, 어, 삼 일 동안 잘 마무리하는 묵상을 하고 있고요. 일월 일일부터는 이제 창세기로 새로운 출발을 할 텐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새 것을 준비하고 있다. 새 일을 나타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니까 지나간 일을 기억하려고 하지 말며 옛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어, 새 일, 우리가 항상 어, 새로운 거 좋아하죠. 어, new car, 뭐 new house, new clothing. 어, 우리가 항상 어, 옛날 것은, 음, 좋아하지 않고, 어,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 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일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저질렀던 그런 죄악된 일들, 또, 어, 우리 모습, 어, 중에, 에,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일들, 음, 그것을 다 하나님께서 없애버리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예, 구원하신다, 탄생하신다라는 의미가 강, 강하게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출애굽의 기적을 재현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지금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종노릇했죠. 아니 노릇이 아니라 노예였죠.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정말 구질구질하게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 죄로 인해 구질구질하게 사는 것처럼 어, 정말 구질구질하게 노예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리고 광야의 그 길을 통해서 새롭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그, 어, 역사를 이루신 그 구원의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어, 지금 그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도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는 것은 과거의 실패 또 어떤 과거의 영광에 매몰돼서 하나님이 행하시려는 새 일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어떤 근시안을 경계하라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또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올해 후회하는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고 또 뼈아픈 실수도 있고, 어, 또 어쩌면 올해 뭘 잘 돼서 뭐 나만의 그 성공에 안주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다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과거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미 지나간 것은 지나갔기 때문에 그것을 돌아보면서 후회하거나 뿌듯해하거나 하지 말고 어, 이 고인물처럼 어, 썩어 들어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어, 늘 새로운 샘물, 어, 생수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어, 역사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새 포도주는 어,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이제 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세대, 새로운 어, 그 시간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서 어, 하나님의 놀라운 그 미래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가 준비되어야 된다. 아, 이천이십오 년의 아쉬움을 뒤로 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실 그 새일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 그 새 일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꿈꿀 수 있고 기대할 수 있는 근거로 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구 절부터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이 일이 이미 드러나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어, 출애굽 때 그 길을 내주셨죠. 어, 밤에는 어, 불구름으로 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어, 인도해 주셨고, 또 광야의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물을 하나님께서 주셨죠. 강이 넘치는, 물이 넘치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이 이미 보여주셨죠. 그래서 들짐승들도 나를 공경하고 이리와 타조도 나를 찬양할 것이다. 내가 택한 내 백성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광야에 물을 대고 사막에 강을 내었기 때문이다. 하나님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광야 같은 그, 어, 길에도, 어, 이 사막에도 하나님이 생명의 물을 주신다. 과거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럴 것이며 내일도 이천이십육 년도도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 어, 과거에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성취했던 그 하나님의 어, 약속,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어, 그 힘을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고, 어, 계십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십일 절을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지은 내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돌들을 들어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신다고 되어 있죠. 어, 웨스트민스터 Catechism 어, 첫 번째 소요리 문답을 보면 우리가 만들어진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즐거, 즐거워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어, 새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사막에 길을 내어주시고 또 강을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 기대하고 찬양하는, 어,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어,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그 음성을 기억해 봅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 새 일을 시작하시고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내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주님께 나아가기 원하오니 하나님 저에게 더 큰 믿음을 주옵소서. 음, 과거의 것은, 어, 잊어버리고 온전히, 어, 주님의, 새로운 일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새로운 길과 새로운 강을 향해 열심을 다해 뛰어갈 수 있는 믿음의 일꾼들 되도록 은혜 내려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길과 강을 내어주신 주님을 바라보며 새 일을 꿈꾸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오늘 하루도 따뜻하게 화이팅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